할렐루야. 잘 주무셨어요? <laughs> 날이 만만치 않습니다. 또 이 새벽에도 깨어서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어제 27장까지 24장, 그렇죠? 24장부터 27장까지 이사야의 소묵시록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봤는데요. 오늘 이제 28장부터 35장이 또 하나의 단락입니다. 그래서 28장부터 35장까지는 이제 그 화와 복의 노래다, 이렇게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화와 복의 노래. 그래서 오늘 28장은 또 계속해서, 참 제가 이제 이사야를 이렇게 쭉 읽어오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시는지 모르겠는데 재미가 없어요. 솔직히 여기까지. <laughs> 왜 재미가 없냐면 뭐 스토리가 이렇게 진행이 돼야 재밌지. 계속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계속 계속 심판이야. <laughs> 계속 심판. 심판하리라, 심판하리라, 심판하리라. 이것도 한 몇 번 들으면 끄떡끄떡 하겠는데 이게 계속 이게 반복이 되니까 어찌 보면 이사야를 이렇게 쭉 읽어내려오면서 야, 이사야가 이렇게 재밌는 책은 아니다. <laughs> 근데 이제 뒤로 가면 이제 또 적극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어떤 재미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 말씀들이 나오니까 그렇긴 한데, 참 아주 뭐랄까요, 이 귀에 못이 박힌다고 해야 될까요? 아우 지겨워 이럴 정도로 계속 계속 지금 거듭거듭 이 심판, 그리고 심판과 함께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에게는 또 동시에 뭐가요? 회복이. 예. 즉 심판은 멸망받을 자들에게는 심판이 심판으로 끝나지만 이 구원받을 자들에게는 심판은 경유지죠. 그죠? 경유를 통해서, 심판의 경유지를 통해서 마침내 이제 영적인 어떤 회복, 새로운 회복으로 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1절로 6절에서는 이제 이 에브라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에브라임은 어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의 심판과 회복에 대해서, 그리고 7절로 22절은 남유다의 심판, 특별히 이제 남유다의 중에서도 이제 지도자들, 7절로 22절은 이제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 예언이고요. 그 다음에 23절로 29절은 다시 이제 이것은 다른 이방 민족들이 아니라 우리 선민, 유대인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이제 세워가는지, 그것을 이제 파종, 농부의 파종과 수확의 비유를 들어서 이제 이 선민에 대한 하나님의 양육과 교훈하는 그런 것을 이제 이 비유를 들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세 번째 단락 23절로 29절에 있는 그러한 이 파종과 수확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민들을 세워가고 또 교훈해가는 그런 이야기를 잠깐 나누도록 하려고 합니다. 23절 보실까요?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이제 이 파종과 농부의 이런 수확의 비유인데, 여기서 농부가 등장을 하죠. 그리고 씨와 곡식이 등장하고, 뭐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서 농부는 누구를 의미하죠? 하나님이죠. 농부는 하나님을 의미하고, 씨와 곡식은 이제 이 유다 백성들, 선민을, 그의 백성을 의미하는데, 24절 26절에서 그 이제 파종하는 것과 그리고 그 파종한 곡식들을 이제 이렇게 관리하고 잘 케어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죠. 여기 보면 그 이제 농부가 심는 그러한 곡식과 이제 씨를 이제 쭉 설명을 하는데 다섯 가지가 나와요. 뭐가 나오죠? 소회향, 대회향, 소맥, 대맥, 귀리, 이게 다섯 가지가 나오죠. 소회향은 이게 미나리과의 이제 식물인데 이제 검은색 열매가 맺힌대요. 그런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조금 약간 다른 그런 측면이 있고요. 이 대회향은 또 이것도 이제 뭐 약용이나 향료로 쓰이는 그러한 식물이고요. 그 다음에 소맥은 뭐죠? 소맥은 밀, 대맥은 보리, 귀리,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나오고 있는데, 여하튼 결국 이 농부가 밭을 갈고 씨와 곡식을 뿌려서 잘 관리를 하고 추수를 하는데, 이처럼 잘 자라게 관리하는 것까지는 뭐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열심은 잘 보호하고 인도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열심은 아니라, 이것을 추수한다, 이 알곡을 얻기 위하여 추수한다는 건 뭐냐? 이것은 하나님의 연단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이 당시에 선택하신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은 단순한 보호나 인도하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뭐예요? 알곡과 가라지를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연단을 주실 때도 있다. 연단을 주실 때도 있다. 이것을 오늘 동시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열심, 그 열심을 우리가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항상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알곡과 가라지라는 이야기 우리에게는 익숙하죠. 우리 모두가 알곡이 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밭과 모든 이 농토에 보면 알곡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원하지 않는 가라지들도 있기 때문에 그 가라지를 솎아내고, 그 가라지 때문에 이 알곡들이 그 가치가 떨어지고 알곡들이 제대로 자라지 못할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 연단을 통해서 첫 번째는 가라지를 뽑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고, 또 한 가지 동시에 뭐죠? 있는 모든 알곡들을 더 튼실하게 세우고, 이것을 우리 믿음으로 비유하면 우리의 믿음이 연단되어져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화되어져 가는, 거룩하게 성화되어지는 그런 과정에는 불가피하게 이러한 연단이 필요하다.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께서 나를 연단하신 다음에 내가 무엇같이 나올 것이다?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 여기까지 우리가 이해를 하고 때로 하나님의 연단이 또 하나님의 어떤 이러한 불시험이 왔을 때 그것을 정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극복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리죠. 이제 하나님의 입장에서 백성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내 목소리를 들으라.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그랬어. 이 짧은 그런 구절 속에서 들어, 들어, 집중해서, 집중해가지고 신경을 써가지고 들어 하면서 두 번씩이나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인간 우리가 말이죠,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듣고 있는 것 같으나 듣지 않는 우리의 참 이런 어떤 연약함, 한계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이 유다 백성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7절부터 22절까지는 남유다 백성들인데, 특별히 남유다 백성들 중에서 지도자들에게 이 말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14절 보세요. 14절 시작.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그랬어요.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지도자들이잖아요. 근데 너희 지도자들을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만하다, 이제 교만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교만하다는 게 뭘까요? 귀를 닫고 있다는 게 듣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듣지 않는다. 그래서 사실 교만이라고 하는 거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거, 내가 옳다고 여기는 거, 내가 옳고 내가 지혜로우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것, 주변 사람들의 어떤 이 얘기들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것. 근데 결국 그것까지는 이해가 되지만 이 교만이라는 것이 결국은 누구에게까지 향하게 되냐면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도 듣지 않는 거예요. 진짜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분들이 좀 있어요. 보면 아무리 설교를 하고 아무리 말씀을 선포하고 아무리 말씀이 떨어져도 그 말씀이 그냥 뭐죠? 이렇게 팡팡 튀어나오는, 쏙쏙 흡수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게 딱 떨어지면 이게 저한테 팍팍 튀어오는 <laughs> 이 그런 느낌이 있는 분들이 있고, 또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 저분은 도저히 말씀이 안 들어가.
엉뚱한 얘기만 하고 이게 도저히 말씀이 안 들어가는, 안타깝죠. 목사 입장에서 안타까운데 설교를 듣고 안 듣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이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이시잖아요. 근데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소화해야 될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되는데, 그래야 사는데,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먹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이 흡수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흡수가 되지 않고 튀어나오면 도대체 어떤 존재로 서간다는 얘기예요. 나이가 들고 연륜이 쌓여가는데 말씀이 안 들어가면 도대체 무엇으로 살겠다는 거예요. 그 정체성은 도대체 뭐가 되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무슨 돌연변이가 되는 거거든요. 참 안타까운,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왜 안 듣냐? 좀 자세히 들어라. 내 목소리도 듣고 내 말을 좀 들어라 말이지. 이것은 안타까움이에요. 화가 난다는 얘기가 아니라 안타까움이에요. 주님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은 말씀이 예수님이야. 성경 말씀이 예수님이야. 아멘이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로 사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란 얘기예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고 그리스도를 먹어야 되는 사람이야. 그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그런 거죠. 내 살을 먹고 내 살을 피를 마시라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먹고 예수님을 마신다는 건 뭐예요? 말씀이거든요. 주님의 말씀을 먹고 주님의 피, 말씀을 먹어야 이게 그리스도인다운 삶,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진 삶을 살아갈 텐데 이 말씀을 이게 귀뚱으로도 듣지 않아요. 이거는요, 오히려 초신자들, 죄송하지만 오래 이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라고 해서 말씀을 듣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초신자들이 더 쏙쏙 말씀을 듣어요. 오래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굳어져 있는 게 굉장히 많아. 죄송하지만 자기 틀이 있어. 이게 내 귀에, 내 틀에서 벗어난 말씀은 아예 듣지도 않아. 그리고 목사한테 공격을 해. 왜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셨냐고. 아예 안타까워요. 근데 그게 초신자들이 아니라니까요. <laughs> 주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귀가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 교만하지 않다라는 건 뭐냐면 잠언서 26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자를 보느냐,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다. 그러니까 스스로 지혜롭다고 하는 자에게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또 미련한 사람이 미련한 것이 교만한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교만한 자에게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고 교만한 자는 말씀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강단에서 목사가 부족하고 목사가 부족해도 어쨌든 간 선포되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것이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사가 부족하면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 우리 목사님 성령의 은혜를 주시고 말씀의 권능을 주십시오. 그래야지. 아이고 막 이게 귀찮아요. 오늘 뭐 어떤 얘기 하려나. 이런 태도로 말씀을 들으면 복이 아닌 거예요. 본인이 불쌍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우리 성산교회 성도들은 그런 분들은 없지만 저 아프리카 성산교회 그런 사람 몇 명이 있다고 하더라고. 그러한 어떤 <laughs> 신앙이 아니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논어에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삼인행 필유아사언 들어보셨죠? 삼인행 필유아사언. 3인, 세 사람이 가면 필유 있다는 거예요. 아사, 나의 스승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함께 할 때 누구든지 옆에 내 스승, 즉 나에게 지혜를 주고 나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이게 교만을 깨는 거죠. 사도 바울도 뭐라고 말씀하였습니까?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응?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엊그저께 어느 권사님하고 이제 식사를 하는데 그분이 이제 그 분야의 아주 전문가야. 그 얘기를 쭉 듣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뭐 전혀 목회적인 부분은 아니지만 그런 어떤 당신 분야의 전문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굉장히 귀담아 듣게 되더라고. 또 깨닫는 게 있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세계잖아요. 그런 모르는 세계이지만 그 세계를 듣다 보면 또 그 속에서 깨달아지는 뭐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귀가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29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다. 겸손이란 그거예요. 나를 낮게 여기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귀를 기울이고 청취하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으로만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서 주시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다른 사람이에요. 내 옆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때도 있어요. 나보다 남을 여기라는 말은 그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기도 제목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의 귀를 열어 주옵소서. 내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늘 말씀하셨잖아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근데 생전에만 그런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돌아가신 후에도 부활하신 승천하신 다음에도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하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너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라 그랬어요. 귀가 열려야 돼. 눈이 열려야 돼.
그게 왜? 그게 우리 복이야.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려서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쫙 그냥 싹싹 스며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능히 이길 수 있고, 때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연단을 하시기 위해서 또 어려움을 주실 때도 있잖아요. 그때도 뭐예요? 결국은 말씀으로 이기는 거예요. 예수로 말미암아 이기는 것이지요. 그런 은혜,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기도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산의 모든 가족들이 귀가 열려지고 눈이 열려지는 아름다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